그, 오늘 이 자리에는 이제 관광업계, 학계, 지자체로부터 많은 분들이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경향이 급격하게 늘고 있고, 길찾기라던가 증강현실과 같은 다양한 디지털 서비스를 활용하여 불편 없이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지역이나 국가의 경계를 벗어나서 다양한 관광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요즘 공사에서 여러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리 멀지 않은 장래에 우리 그 한국의 관광업계는 아, 다른 나라의 관광업계나 그 여행사들이 아니라 구글이나 아마존과 경쟁을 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근데 이제 거기에는 이 빅데이터가 중요한 기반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봅니다. 예, 공사에서는 관광 빅데이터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지난 팔월 조직 개편을 통하여 관광 빅데이터 센터를 출범시켰고, 아이씨티를 활용한 관광 마케팅 혁신과 관광산업 지원을 내년도 주요